해물칼국수가 유명한 당진의 안섬포구에 다녀왔습니다. 조용한 작은 포구인데 이곳의 그 해물칼국수가 유명합니다. 좀 언덕을 올라갔다 내려가면 이제 딱 바다가 보입니다. 그래서 송악아이씨 나와가지고 한 오 분 정도 차를 몰고 가시면은 이 안섬포구가 나와가지고 이 수도권 쪽에서 당일치기 드라이브 코스로도 많이 오는 곳이고, 이 서해안인데 이제 동쪽을 바라보는 곳이라 이곳도 이제 해맞이 명소로들 많이 찾아오십니다. 왜목마을 여기 뭐 장구와 그쪽 라인이 다 이렇게 동쪽을 바라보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안섬포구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이 포장마차가 있는데 여기 해물칼국수가 맛있어가지고 보통 이제 드라이브도 하시고 해물칼국수 먹으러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입니다. 안섬포구의 상징 같은 빨간색 등대. 어, 포장마차 중에서 가장 사람이 없는 곳으로 들어갔습니다. 저희는 뭐 기다렸다 먹는 거는 별로 선호하지 않아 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해물칼국수 이 인분 주문. 일단 칼국수 양도 넉넉하게 나오고 안에 황태 들어가고 바지락 들어가서 개운하니 그 전날 과음하신 분들 이렇게 숙취 해소용으로 아주 안성맞춤. 가격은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 여기는 칼국수 한 그릇에 팔천 원 일 인분이고 다른 곳은 이제 칠천 원짜리도 있고 하더라고요. 팔천 원짜리 있고 칠천 원짜리 있고 잘 알아보고 가셔가지고 천 원으로 천 원이라도 싼 곳 가시기 바랍니다. 어쩐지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있는 그곳이 아마 싸고 맛있던 집 같아. 그리고 안섬포구가 이 칼국수도 유명하고 어, 해돋이 보러도 많이 오십니다. 그 왜목마을 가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가 이제 그 서해안 송악아이씨에서 내려오면은 왜목마을까지 가기 한참 전이거든요. 뭐 해 뜨는 거야 여기나 저기나 다 똑같죠. 여기도 뭐 봤을 때 바다 위로 이렇게 해 뜨고 그러니까 이번에 뭐 해돋이 보러 가시는 분들 계시면은 이곳도 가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.